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오늘은 용궁에 와서 인사를 드리는데, 돈, 건강 하는 일에서 또 밀려나가는 몸수가 사나워서 아프게 되면 직장을 잃을 수 있는 사람이 호랑이, 쥐, 토끼띠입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이렇게 안 좋은 사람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올해 좀 이렇게 하반기에 내 맘대로 안 되는 상황, 막 뭐가 힘이 딸리고 기력이 떨어져 내 마음대로 안 되고 사업도 내 마음대로 안 돼서 조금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이 을사생이라 을사생을 좀 찝어 드리려고 그래요. 음력 9월달이죠. 8, 9월달에 또 이렇게 특히나 집안에 상문이 든다거나 본인이 아프다거나 상가집 갈 수 있는 사람, 1월 1일, 1월 9일, 1월 20하루, 3월 26일, 2월 4일, 5월 23일, 4월 2일, 6월 6일, 7월 초하루, 9월 26일, 7월 13일, 8월 11호, 9월 2일, 10월 25일, 10월 13일, 12월 25일, 11월 27일, 12월 초하루, 12월 13일, 10월 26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올해 몸수가 산란하고 안 좋고 건강이 갑자기 아픈 데가 오거나 집안에 토상이 나서 본인이 사람들한테 고개를 숙일 일이 있고, 또 집안에 누가 상해 당해서 갔다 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안 좋을 때는요, 조금 이렇게 사람 많은 데를 안 가는 게 좋고, 또 쪽집게 보살은 올해 불운인 사람들이에요. 오늘 호명해 드린 분들이. 그리고 또 1982년생, 1982년생이 또 올해 사업이 부진하고 직장에서 불운, 안 좋은 대로 이직이 되고 해고가 될 수 있는 사람이 1월 8일, 2월 28일, 또 3월 29일, 3월 9일, 5월 초하루, 6월 11호, 6월 20하루, 7월 12일, 8월 13일, 9월 3일, 10월 13일, 11월 14일, 12월 4일, 12월 14일, 12월 24일. 이분들은 1982년생들은 부부간에 다툼이 심하게 오거나 안 사는 소리를 나올 수 있어서 사업 실패나 또 금전으로 힘들고 직장이 불안한 이직으로, 그래서 결국에는 그만둬야 되는 이런 상황이 올 수 있으니 또 부부 간에 서로 조금 양보를 하시고요. 또 부부 다툼이 심하다면 한 분이 나가서 계셔야 된다. 그리고 산소를 가셔서 또 이렇게 말벌이나 또 쉽게 말하면 그 벌레 진드기를 조심하시라. 병원에 입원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42살이면 적은 나이는 아니지만 가정을 이루고 이제 자리 잡고 안정이 돼가는 나이인데 이런 일이 없자는 차원으로 오늘 쪽집게 보살이 말씀을 드리고, 또 한 나이는 1967년 57이죠. 정미생입니다. 상문이 오늘 들은 분들 주변에서 사람이 돌아가시는 분들을 호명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1월 4일, 2월 14일, 2월 22일, 1월 20일, 5월 17일, 5월 9일, 3월 23일, 4월 15일, 6월 11일, 1월 11월 3일, 10월 26일, 12월 3일, 7월 10일, 9월 19일, 8월 17일 문상객을 맞이하게 된다. 오늘 쪽집게 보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상가집을 갈 때 꼭 비방을 하고 꼭 가야 한다면 가셔야 되고요. 쪽집게 보살은 뭐 갔다 와서 몸이 으실으실 몸살기가 돌고 감기 비슷하게 열이 오르고 머리가 아프다면 얼른 선생님 찾아가서 상담을 하시는 게 맞고, 또 상가집 다녀와서 두통이 막 온다, 아니면 한쪽 오른쪽 뇌가 근지럽고 아프다, MRI 찍었는데 아무 일 없다, 이게 다 상문에 잘못 다녀왔을 때 뭐가 걸렸을 때 내가 3대고 9수고 사라는 나이, 그리고 올해 수가 안 좋을 때 운이 들어왔다는데 희한하게 상문에 갔다 와서 막히는 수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몸살 감기, 그리고 또 이제 상가집에 갔다 왔는데 갑자기 막 그냥 안 꾸던 악몽을 꾼다. 요것도 문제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문상객을 맞이할 수도 있고 본인이 상가집에 잘못 갔다 와서 우울증이 올 수 있다. 오늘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맘대로 안 되는 거, 기력이 떠지는 사람들, 또 삶의 의욕도 여유도 떨어져서 허우적거려서 질병으로 또 몸에 또 상처나 흉터가 생길 수 있는 사람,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기력이 회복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몸수 조심하시라는 차원으로 말씀을 드렸으니까 마음고생, 육체적인 고생, 또 이별의 시간 떨어져 나가고 큰 슬픔을 겪는 다 오늘 이렇게 세 가지 나이와 세 띠를 또 해서 이렇게 해드렸으니까요. 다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지만 그 머니보다 더 중요한 게 건강이다. 오늘 쪽집게 보살은 그래서 올 하반기에 호랑이, 쥐, 토끼가 8월 달에 음력이에요.
음력 8월달, 9월달에 굉장히 안 좋으신 분들을 오늘 호명해 드린 거예요. 그래서 집안에 상문이 들고 상가집을 가서 인사드릴 일이 있다. 가정에서 시끄럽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